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를 근심하게 모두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범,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을 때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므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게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눈물의 그 편지 이후 변화된 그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고 또 듣고 감사할 뿐 아니라 다시 교회가 온전히 하나 되기를 간구하는 바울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사도직 자체와 또 자신이 사도 직무를 수행하는 것에 대한 바울의 변호가 본론 전반부에 들어 있습니다.
일 장 십이 절부터 칠 장 십육 절까지가 본론 전반부에 해당되는데, 이때는 바울이 가진 그 사도직과 또 자기가 그 사도직을 수행하는 것, 그것이 거짓된 것이 아니고 또 자신의 생각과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순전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 사도와 그 직분 수행에 관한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장 앞부분에서는 일 장에 이어서 고린도 교회 방문을 변경한 이유, 그리고 급작스럽게 방문했던 이 차 방문, 예, 그러한 이유들과 또 범죄자들에 대한 교회의 태도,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이렇게 고린도전서 이 장 전반부와 후반부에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일 장 그 십이 절부터 이 장 십일 절까지 고린도 방문 계획을 변경한 것에 대해 해명하는 기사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계획을 변경하는 그 모습을 보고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거짓 교사들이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봐라, 바울은 온다고 했다가 안 오고 안 온다고 했다 오고 이렇게 수시로 계획을 변경하는 신실하지 못한, 성실하지 못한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계속하면서 그는 사도가 아니다. 또 사도로, 사도의 수행을, 직무 수행을 바르게 하지 않는다. 또 그가 연보를 모아다가 아, 각각 가는 곳마다 연보를 모으고 있다. 아, 물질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다. 사도로서 마땅하지 않다. 아, 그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어떤 자격증도 갖지 못했다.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함으로 바울의 사도직에 관한 아, 그런 그 사도직을 받지 않았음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의 입장을 굉장히 예, 약하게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바울이 근심의 방문 이후에 고린도 재방문을 지체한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또 고린도 후서 직전에 보냈던 눈물의 편지를 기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재방문을 지체한 이유는 그 바울 사도가 게을러서도 아니고 변덕이 심해서도 아니고 또 사도의 직무를 수행하기 싫어서도 아닙니다. 자신에 대한 오해를 풀고 근심 없이 서로 기쁨으로 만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사실은 여행 계획을 변경하면서까지 방문했는데 그 이 차 방문에서 그 거짓 교사들에 의하여 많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오해함으로 별로 환영을 받지 못하고 아주 짧은 시간 머물렀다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돌아온 이후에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았고 아직 그들의 감정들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시 가는 것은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것은 바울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대신에 자신이 주특기인 글을 작성하여 먼저 보내지요. 그것은 성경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그 눈물의 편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쓴 편지입니다. 그 편지를 쓰게 된 배경이 사 절에 쓰인 대로 고린도 교회를 바라볼 때 바울 자신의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 장에서부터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자신의 그 사도직과 수행에 관한 변론을 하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울 자신이 그저 어, 사도에 대한 정당성, 내가 사도라고 하는 그 정당성을 피력하려는 것보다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큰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과 또 자신의 마음이 상처를 받은 것, 또 자신의 사도직에 관한 그 오해를 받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교회를 먼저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목회자로서 바울의 이런 마음을 본받고 싶다라는 마음도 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교회를 사랑하고 먼저 생각하는 마음, 이것은 유독 바울뿐만 아니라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그런 마음인 줄 믿습니다. 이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먼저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오 절부터 그 십일 절까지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가 이미 징계한 그 범죄자들을 용서할 것을 당부합니다. 고린도 후서 전에 보낸 눈물의 편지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어느 정도 바울에 대한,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또 바울이 사도직을 수행하는 것에 대한 오해를 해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직에 관한 의심도 해결되고 그 수행해 하는 것에 있어서도 아, 그것이 이 사람이 물질에 관심이 많거나 변덕이 심한 것이 아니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편지에서 사 절에 있는 것처럼 그 편지를 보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던 자를 오히려 바울의 사도직을 흔들고 교회를 흔들고 하였던 그런 자들을 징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육 절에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고린도 교회에 아직 전체는 아닐지라도 상당한 수가 바울을 이해하고 바울의 복음을 받고 또 눈물의 편지를 통해서 어떤 것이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것인가 하는 것을 알고 또 바울이 얼마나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가 하는 마음을 알고 그러한 사람들을, 그러한 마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교회를 흔들고 어렵게 했던 자를 징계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벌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구 절에도 보니까 어, 그 편지를 쓴 이유가 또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범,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의 눈물의 편지로 교회가 나는 이런 사도직을 받았고 이렇게 인식하고 있고 이렇게 성실히 감당하고 있다. 그리고 너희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런 마음의 큰 눌림과 아픔과 걱정을 담아서 쓴 편지를 보고 고린도 교회가 회복이 되고 어느 정도 모두가 다 회복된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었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던 그런 사람들을 징벌했다. 그리고 구 절에도 보면 순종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이제는 용서하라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미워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사실 이 부분은 우리 모두가 잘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음. 하지만 바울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미워하지 않아야 한다. 또한 교회의 정결함을 위해서는 징계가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 사람이 진하여 멸하도록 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교회는 용서와 화해로 하나됨이 더 올바른 자세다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에 있어서 좋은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물론 어떤 신자의 잘못을 무조건 덮어주는 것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분열시키고 분란을 조장하는 것은 그냥 덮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진리를 훼손하는 그것은 그냥 덮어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 사실을 안 사람이 먼저 찾아가서 그를 권면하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그 뒤에 두세 사람을 증인으로 참석하여 권면하고, 그래도 안 되면 교회, 즉 공동체의 대표격인 당회에 예, 이야기해서 당회에서 권면하고, 그래도 안 되면 이방인과 같이 여기는 순서를 밟아야 합니다. 교회의 거룩성을 위해서 이 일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 절차를 진행함에 있어서도 항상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범죄한 사람이 이 절차 안에 빨리 돌아오고 용서하고 용서받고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에게 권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의 권징이라는 바른 교회의 표지가 온전히 드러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칼빈은 교회의 표지, 바른, 바른 교회가 가져야 할, 드러내야 할 표지를 세 가지로 하나 이야기했는데, 첫째는 바른 말씀의 선포, 또 바른 성례의 시행, 그리고 바른 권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꼭 누군가를 잘잘못을 따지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순결성을 위하여, 거룩성을 위하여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권징도 사랑이 근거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른 권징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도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주었던, 물론 자신을 향하여 오해를 만들고 비난했던 그 사람일지라도 이제는 교회가 바르게 회복되니 그도 또한 용서하고 화해하고 일치되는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좋다, 옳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에 근거한 권징이 바르게 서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십이 절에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의 서북단에 위치한 드로아에 갔을 때 주 안에서 복음의 문이 열렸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죠. 자신이 영적으로 받은 사도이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드러내는 겁니다. 그렇게 주 안에서 복음의 문이 열렸지만 눈물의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전하러 갔던 디도를 그 드로아에서 만나기로 했지만 만나지 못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고린도 교회가 눈물의 편지를 받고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이 더 악화가 되었는지, 어떠한 것들을 굉장히 고린도에 대한 아파하는 문제가 있는 교회를 끌어안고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연락을 아무것도 받지 못하니 편하지 않은 마음으로 다시 마게도냐에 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다시 한번 드러내 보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도직에 대한 그 인식, 또, 또 정체성에 대해서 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또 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자신이 받은 그 사도직에 대한 그 바울의 인식은 냄새다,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 향기를, 그 냄새를 드러내고 있다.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에서 사망에 이르는 냄새, 유기된 자들, 버려 내어 버려둔 자들이겠지요. 또 생명으로, 생명으로 생명에 이르는 그런 냄새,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들이겠죠. 그러한 모든 자들에게 내가 사망에 이르는 냄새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하여도 듣지 못하는 자들은 사망에 있는 자들이요, 그들은 결국 사망에 이를 것이고, 순전한 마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음을 전할 때에 생명에 선택받은 자들에게는 생명으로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될 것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어찌되었든 우리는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증거하는 냄새를 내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 자신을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말하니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다른 말씀을 더 더하거나 더 빼거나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계속해서 이 사도직을 증거하고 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인식, 정체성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또 그리스도인은 항상 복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순전하여야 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얻고 무엇인가 잘 되고 무엇인가 해결되기 위하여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순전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 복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향기는 계속해서 이 향기를 품은 그곳에서부터 계속해서 퍼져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또 우리가 교회이지만 우리 안에 이 향기가, 생명의 향기가 없다면 우리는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도 아니고 제대로 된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도 아닌 것이죠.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이 처음 사셨던 자그마한 그 아파트, 그 집 앞에 자그마한 라일락 나무가 하나 있었습니다. 낮에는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잘 몰랐지만 밤이 되고 또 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자게 될 때 바람이 살랑 불어오면 라일락 그 향기가 방 안으로 싹 들어옵니다. 물론 이 나무들이 밤에 이렇게 또 낮에는 광합성을 하고 밤에는 향기를 많이 내는데요. 낮에는 정신없고 사람들이 많이 바삐 다니다 보니까 그것을 잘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캄캄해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에 그리스도의 향, 그 라일락의 향기가 얼마나 짙게 나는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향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런 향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어두워질수록 그 향기는 더욱 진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고 이 향기가 더욱 퍼져서 생명을 살리는 그런 향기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향기는, 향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신자 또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 안에 사랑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게 사랑할 때에 그의 계명을 지킬 수 있고 그의 안에 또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에 생명의 향기가 우리 안에 가득해질 때 비로소 그 향기가 퍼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사랑으로 또 순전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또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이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인식을 가졌고 교회의 순결을 위해 권징하는 것에도 사랑으로 말미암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자신이 사도직을 수행하는 것도 사랑으로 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사랑에 근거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그리스도의 향기는 교회 공동체가 순결을 유지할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이 교회의 순결을 위해서 권징이 필요한데 이 권징을 할 때에도 사랑에 근거해야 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바울이 고백하였다고 해서 목회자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누구나 필요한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순전한 마음과 사랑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보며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순전한 마음으로 주를 사랑하는 마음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순결을 지켜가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아버지께서 그렇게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